자신이 없는 친구예요. 제가 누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초보예요. 제가 무한의 계단을 맨 처음부터 했었는데 실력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시우님이세요. 저 유튜버 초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유튜버 초보가 많이 늘게 해줘요. 유튜버 초보 갈게요. 오, 다행이에요. 오, 엄청 빨라요. 이 캐릭터 뭐지? 밍모죠? 제가 이게 진짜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데 제가 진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이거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있을 텐데 지금 요즘은 제가 포카포장이나 요런 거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요런 거 유치하다고 제 스타일 아니라고 구독 안 하지 말고 해주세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의 응원이 될 수 있거든요. 이복이에요. 내 지금 떨어지다 떨어지다 안 돼! 진짜 나빴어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잘난 척쟁이거든요. 잘난 척쟁이는 너. 잘난 척쟁이는 잘한다고 잘난 척만 해놓고 못해요. 이제 진짜 잘하는 분 시우님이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그 사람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 사람 무시하세요. 자, 갑니다.
윤시우님 이거 진짜 실수고요.
알았어요. 대결해볼게요. 대결.
대결 갑니다.
PVP.
대결하면은 1등 하거든요.
나의 협동전 한번 해볼게요.
또는
뭐라고요?
그냥 해봤어요.
<laughs> 정말 웃기다.
그리고 유튜버 짱구님이 여기서 나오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짱구예요.
그 저작권 아닌가요?
아니에요. 전 짱구거든요.
무한의 계단 말고 딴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캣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캣점프!
몰리죠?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짱구가 선배잖아요.
무한의 계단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이것도.
아, 그리고 여기도 유튜버 공주병님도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주예요.
이거 보세요.
이게 뭐예요? 정말 귀엽네요. 아, 역시 나는 천사야.
최고 기록 보시죠?
오, 대박이네요.
제가 갔어요. 대박이죠?
아니, 공주빵님, 그러지 말고 빨리 나가요.
아니, 왜요?
안 돼.
이거 무한의 계단보다 재밌거든요. 그래놓고서 다
유튜버 초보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3단 점프, 2단 점프, 일단 3번 누르면 3단 점프가 되고
저 진짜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거거든요.
3번 점프, 3단, 3번 누르면 3단 점프가 되고 2번 누르면 2단 점프가 되고 1번 누르면 1단 점프가 돼요. 저 통날 장애물들을 피하면 돼요.
네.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영상을 잠깐 처음 편집했습니다.
이거 편집 아닌데요?
아, 그렇다고 쳐요.
예, 잠깐만, 여기 벌레가 있네요.
시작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네. 시작해보세요.
시작했는데.
야, 다다다다 눌러요.
뭐지?
3번 점프, 3단 점프, 2단 점프, 1단 점프, 3번 눌러.
오!
저 통을 피해요. 아이, 진짜 뭐하는 씨.
아! 안 돼! 저는 여기 고민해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장애물들을 피해야 돼요. 이렇게 막 벽에 붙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저도 진짜 유튜브를 잘하고 싶거든요.
노래 신나죠?
근데 노래 신난데요? 솔직히 무한의 계단보다 에?
아니, 이거 무한의 계단에서 해서 만든 거였는데요.
에? 그래요? 그래도 좋다고 봐야죠, 뭐.
무한의 계단 게임 진짜 좋네. 100계단 넘었어요.
이 회사 좋아요.
고양이 보세요. 고양이. 깜찍하죠?
화면에서 늦춰질 수도 있나요?
뭐, 그게 뭔 말이에요?
아니, 화면은 위로 가고 있는데 캣이 저쪽 밑으로 갈 수 있냐고요.
네, 근데 죽어요, 그러면.
나빴네요.
저기 레이저도 보이죠?
네.
높이 갈수록 새로운 장애물들이 많아져요.
아, 진짜 난 왜 뺀 거야. 공주병님 빨리 가세요. 빨리요.
여기 레이저 있어요. 아이, 잠깐만요.
아, 진짜.
그럼, 자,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
저 공주... 네.
광고 건너뛰고요.
저 공주빵이 다음엔 해보려고요.
아이, 카땡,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유튜브 찍고 있어. 잠깐만요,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 잠깐만요. 자, 유리 오, 아, 오니, 아, 오니가 아니야.
아, 그 유튜버 축구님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이번에 저 공주병이 해봐도 돼요?
198개.
이거 봐봐요. 이거 보세요.
귀엽네요.
뽑기 한 판 할게요, 저.
귀여워요?
뽑기 제가.
네, 귀엽네요.
아주 귀엽네요.
저 공주가 한번 해봐도 돼요?
아주 귀엽네.
행운의 카드!
네, 그럼 캐릭터 바꿔드릴게요.
행운의 카드 제발.
네.
잘 본다.
귀여운 캐릭터 선택해보세요.
아, 저처럼 우아한 캐릭터가 어디 있냐면,
아!
여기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요?
저처럼 우아하네요. 러브 고양이.
뭐 하고 있습니까?
아, 시작할게요.
캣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캣점프.
아, 저 공주는 정말 잘하는 거거든요.
아니, 뭐 하시는!
아, 좀 잘하는데 미안해요.
시오님 이거 한번 해봤어요. 시오님 이거 한번 해봤어요. 저랑.
그래요?
네.
그렇군요.
진짜 해봤어요.
아, 죄송해요.
아, 롯데는 하고 싶네요.
제가 몰래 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원래 잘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요.
잘 보세요. 잠깐만요. 자, 마지막 판으로,
네.
노래해야 돼요.
이제 마지막 판으로 할게요.
여기서 유튜버 여왕님도 나올게요.
이제 마지막 판으로 할게요. 이제 마지막 판으로 할게요.
네, 마지막 판이네요. 아쉽네요.
저도 한 번만요.
아, 마지막 판이에요. 이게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니, 뭐 하는 거니, 여기서 공주야.
아, 왜 저만 못하게 해요?
그럼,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